자, 100번 주제입니다. 이제 마약범죄로 넘어갈 건데요. 이 마약범죄에 관련된 논리는 요즘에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아니다 이런 얘기들이 점점 나오고 있는 중이고, 누가 과연 마약을 소비하는가 이런 것들에 관련된 논의도 꽤 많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는 보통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보기 때문에 마약범죄가 이런 저소득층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그 범죄 데이터가 나온 것을 보면요, 저소득층만 마약범죄에 빠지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고소득층도 마약범죄에 빠지는 경우가 있고, 더 문제는 뭐냐면 이 고소득층의 마약범죄는 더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다양한 마약들을 동시에 즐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금 논쟁점이 새롭게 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어찌됐든 오늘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 될 지점이 좀 있을 겁니다. 마약 범죄에 대해서 내가 이것을 갖다가 마약은 잘못된 거야, 그리고 마약 범죄자는 나쁜 놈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선입견에서 조금 벗어나서 정말로 마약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 이것이 꽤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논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약 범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의 해결 방안이 있을 수 있어요. 마약 범죄라고 하는 건 이렇게 되겠죠? P와 Q, 수요와 공급으로 생각해보자면 여기에 수요 곡선이 있고 공급 곡선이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관점에서 보자면 수요 공급이 존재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이 마약을 공급하는 것은 어깨 형님들, 이제 그 깍두기 형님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쪽이 범죄 조직일 거고요. 이쪽이 범죄 조직일 거고, 그 다음에 수요자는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마약 중독자가 되겠죠. 이쪽이 중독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개념을 생각했을 때 거기에서 무엇이 형성되는 거냐면 이 가격이 형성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런 공급량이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Q star, 이걸 P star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자면 이 선에서 마약의 가격이 결정될 겁니다. 자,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거예요. 하나는 마약 범죄 조직을 때려잡아서 발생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로는 뭐가 있을 거냐면 이 마약 중독자를 때려잡아서 생기는 문제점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무엇을 하는 방법이 있는 거냐면 범죄 조직을 때려잡아서, 즉 마약 공급을 어떻게 함으로써 마약 공급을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동시키겠다는 거죠. 이 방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로는 이 수요를 갖다가 뭐 하겠다? 줄이겠다. 이 방법이 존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요, 이것이 어떠한 결과를 발생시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공급 억제입니다. 국가가 마약 조직들을 갖다가 강력하게 때려잡는 거예요. 이제부터 마약 사범, 그 다음에 마약을 갖다 공급하는 조직들을 강력하게 규제를 하는 겁니다. 그럼 기대하는 건 뭐냐면 공급자에 대한 압력이 작용해서 비용이 증가하게 될 거예요. 자, 베네핏과 코스트죠. 마약 범죄 조직으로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거냐면, 내가 원래대로 치자면 적발되었을 때 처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적발되었을 때의 처벌보다 그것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더 크다라고 한다면 마약을 공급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국가가 뭘 하겠대요? 마약 조직을 강력하게 뭐 하겠다? 규제하겠다. 그러면 코스트가 커지는 거잖아요. 코스트가 커지면 내가 이걸로 100억 벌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잘못하다간 나 사형당하겠는걸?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제 강력한 규제라고 하는 걸 사형으로 제가 예를 들어본 겁니다. 그렇게 된다고 친다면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래서 마약 거래를 중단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공급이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런데 봅시다. 만약에 이 마약 공급이 이렇게 줄어들었다고 쳐보죠. 자, 그러면 수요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마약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은 어떻게 돼요? 올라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걸 보고 위험 프리미엄이라고 부르는데, 베네핏과 코스트를 보자면 그만두는 마약 조직들이 늘어나게 되면 결국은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거 뭐지? 강력하게 국가가 규제하면 규제할수록 위험하기 때문에 더욱더 무엇이 붙냐면 더 잉여 가격이 붙게 되잖아요. 예전에는 100만 원이었는데 아, 나 이거 구하는 거 힘들었어. 요즘에 얼마나 경찰들이 돌아다니는지 이거 예전에는 2번 거쳐서 올게 요즘엔 4번 거쳐서 온다고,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에 있어서 통행료가 붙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위험 프리미엄이 붙으면 마약 가격이 상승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원래 마약이 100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것이 위험 프리미엄이 붙어서 200만 원이 됐어요. 어우, 200만 원? 안 해. 그러면 나 2배나 됐으면 안 해. 라고 할 수 있으면 좋은데 마약은 중독이 되죠. 그러니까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어떻게 하게 된다? 중독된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이 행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원래대로 치자면 수요가 가격이, 그러니까 가격이 2배가 되면 수요가 어떻게 돼야 되는데 2분의 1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수요는 어떻게 되는 상황? 그대로 있는 상황. 그러면 결국은 이 두 개를 곱한 매출은 어떻게 돼요? 늘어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죠. 2배 성장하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익이 증가해버려가지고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오히려 마약 범죄는 줄어들지 않는, 그리고 심지어 이 마약 중독자들은 정상적인 직업활동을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중독으로 인한 마약을 공급받기 위해서 더 비싼 가격을 지출해야 되니까 어떻게 되는 경우의 수가 발생하냐면 마약 구매 비용을 얻기 위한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마약 조직의 폭력화가 진행되기도 하고 폭력 조직화가 진행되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다가 추가적으로는 마약 중독자, 그러니까 마약 소비자의 마약 구매 비용을 위한 범죄까지 늘어나는 효과가 있어서 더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 공급을 때려잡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결국은 사회 전체적으로는 오히려 범죄가 늘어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해요.
이게 미국이 마약과의 전쟁을 했을 때 실제로 미국이 공급 억제 정책을 굉장히 강력하게 시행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무슨 짓까지 했었냐면 남미 쪽에서 넘어오는 마약을 막기 위해서 미국 뭐 CIA나 미국의 그 마약 단속국이 막 콜롬비아의 국경선을 넘어가갖고 막 침투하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넷플릭스 그 드라마 중에 우리나라 그 수리남인가 그 드라마에 보면 미국 마약 단속국 이용해가지고 막 이렇게 그 거기 그 다른 나라 국경 막 넘어가고 막 미국 특수부대 출동하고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실제로 그게 미국에서 그렇게 했던 겁니다. 자, 그랬는데 생각보다는 어떻더라? 오, 이거 뭐지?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럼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공급을 때려잡는 게 아니라 공급을 때려잡으면 공급이 줄어들면서 마약 중독자가 그대로 있는 상황이니까 가격이 올라버려가지고 생기는 문제가 나오니까 이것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 수요를 줄이면 어떻게 돼요? 수요를 줄이면 가격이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 상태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수요를 줄일 수 있을까? 이게 바로 뭐냐면 부분합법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마약 중독자가 있잖아요. 이 마약 중독자를 왜 마약을 했어? 이런 식으로 비난하기보다는 범죄 예방이라는 목적으로 해서 일정 정도 이자가 나쁜 놈이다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서 이걸 관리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인 거죠. 실제로 마약은요, 국가에서도 사용하거든요. 여러분들 마약성 진통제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이게 의사들이 예전에 뭐 마약을 하다 걸렸다 이런 얘기들이 왜 나오냐면 실제로 의료용 목적으로 마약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그 강력한 진통제인 몰핀, 이것이 생각해보자면 그 2차 세계대전 영화 같은 데 보면 그 막 부상자 나오면 메딕 하고 부른 다음에 몰핀 막 이래요. 그 당시에는 그 전쟁에서 부상을 입은 사람, 막 다리 한짝 날아간 사람, 이런 사람이 아파 죽겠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마약성 진통제를 놓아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실제로 공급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마약은 얼마든지 국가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됩니다. 다만 이 마약 중독자에 대한 마약 공급 및 관리를 하는 것인데, 사실 마약 중독자가 마약 가격이 높으면 마약 구매를 위한 범죄를 저지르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마약 공급자의 이익을 감소시키는 전략을 펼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마약 중독자가 있어요. 지금 마약 중독자가 있는데 이 중독자가 예를 들자면 참을 수 있는 기간이 있어요. 그럼 이 시기에 마약을 사려고 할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국가에서 관리하는 마약 중독 센터나 이런 데에서 마약을 공급해 준다면 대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만약에 10만큼 중독되어 있는데 이 중독 현상을 완화할 수 있는 정도의 농도로 예를 들어서 9만 주는 거예요. 9 정도만. 그리고 그 다음에는 8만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농도를 약화시켜가면서 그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관리해 나가는 거예요. 다만 이 중독 증상으로 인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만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마약에 중독된 상황에서 마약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국가가 공급하지 않고 내가 마약 조직에서 받아야만 한다면, 그 가격을 지불해야만 한다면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지 않겠어요? 근데 국가가 공급한다고 치면 내가 범죄를 안 저질러도 되잖아요. 그냥 언제든지 가면 되는 건데. 다만 언제든지 가면 맞을 수 있다가 아니라 참을 수 없을 정도에 이르렀다는 의학적 판단이 있을 때만 놓아주는 거예요. 그 기록을 누적시켜서. 그렇게 되면 중간중간에 뭐 하긴 할 거예요? 마약 조직에게 갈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자면 마약 조직으로서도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거냐면 이 사람이 그렇게까지 절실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 가격을 높여받을 수가 없어요. 중독자일 경우에는 높여받을 수 있겠지만 중독자가 아니거든요. 내가 금단 증상이 올 것 같으면 그냥 거기 가면 되니까, 국가에게 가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서 마약 공급자에게도 뭐가 발생하는 거냐면 이익이 감소해버립니다. 그러면 비용은 똑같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규제가 있는 상황에서 이익이 감소해버리면 나로서는 이익이 생겨야 이걸 할 수 있는 건데 이익이 없으니까 중단돼 버리는 거죠. 이것이 네덜란드 같은 데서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것을 부분 합법화함으로써 수요를 갖다가 억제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굉장히 좀 충격적일 수 있긴 한데 이걸 갖다가 법 경제학의 관점에서 보자면 실제로 우리가 이것을 마약이라고 하는 것을 무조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마약은 잘못된 것이 맞습니다만 이 마약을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것과 마약 중독자가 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상태에서 전략을 펼치는 게 상당히 범죄 예방에서 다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공급 억제보다는 수요 억제 정책을 펼치는 게 좀 더 타당하다, 이런 관점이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린 시절부터 교육을 열심히 해서 이 앞으로 장래 이 마약을 갖다 수요하는 자들 갖다가 차단시키면 생각보다 좋은 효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마약 중독자에 대한 재활교육, 여기에 투자를 많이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아동, 청소년에 대한 마약에 대한 위험성, 마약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주는 교육을 열심히 해서 이 수요 자체를 차단시켜야 이 마약 공급 조직이 자동적으로 없어지게 되는 이러한 형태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접근을 해보는 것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그래프를 가지고서 이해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범죄에 관련된 이야기였고요. 여기에 관련된 부분을 교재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9번 주제 음주운전 강력 처벌인데요. 윤창호법 관련된 부분입니다. 2017년부터 기본 개념 보시면 2021년까지 5년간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망자 수가 1573명이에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러한 음주운전을 규제해야 될 필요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자, 여기에 뭐가 나왔냐면 음주운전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규정하는 윤창호법이 제정되었는데, 음주운전을 2회 이상 위반한 사람은 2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혹은 1,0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 제 생각에는 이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범죄 피해라기보다는 이거는 막을 수 있는 피해가 가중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렇습니다. 사망자 수만 이 정도면 사실 생각해보자면 신체적인 피해를 입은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여기에 관련된 누범 가중이라고 하는 것에 관련된 가중처벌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느냐에 관련된 헌재 판례와 그리고 거기다가 논문들 실어놨으니까요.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한번 보시면 문제에 보시면 99번 주제의 문제에 보시면 거기에 나와 있는 제시문 나, 이게 이제 그 나는 억울하다라고 이제 문제를 제기했던 부분이고, 여기에 관련돼서 헌재 판례가 나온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측면 한번 꼭 확인해 주세요. 자, 100번 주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0번 주제는 마약 범죄에 대한 주제이고, 제가 방금 전에 설명한 내용들을 제시문화 시켜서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그 부분 한번 꼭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이 마약류 범죄라고 하는 것이 요즘에 우리나라가 이제 뭐 새로운 마약, 뭐 펜타닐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부터 굉장히 좀 문제화되고 있는데, 그리고 이거는 대마 이런 것들과 기호용 대마 허용 뭐 이런 것들과 연관성이 같이 있으니까요. 거기까지 꼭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약류에 관련된 거는 연결해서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